2025년 4월 2일 월스트리트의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커피 향이 가득하고 트레이더들은 여느 때처럼 하루를 시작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화면이 깜빡이며 수익과 손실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때 뉴스 속보가 터져 나왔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발표였습니다. 이번에는 단순한 루머가 아니었습니다. 본격적인 무역전쟁의 시작이었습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는 순식간에 곤두박질쳤습니다. S&P 500 지수도 폭락했습니다. 나스닥은 처참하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단 몇 시간 만에 약 2조 달러라는 돈이 마치 연기처럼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하락이나 조정 혹은 폭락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훨씬 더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금융시장의 심장마비와 같았습니다. 그 수치는 충격적이었고 전례 없는 것이었습니다. 미국 산업의 지표인 다우존스 지수는 2020년의 암흑기 이후 볼 수 없었던 수준으로 4% 가까이 폭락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거대 기업들의 봉어지인 나스닥은 더욱 심각했습니다. 6% 가까이 폭락하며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습니다. 공포는 순식간에 거래소를 휩쓸었고 마치 산불처럼 번져나갔습니다. 매도 주문이 매수 주문을 압도하며 손실의 도미노 현상을 일으켰습니다. 보통은 나침반 역할을 하는 시장에 보이지 않는 손은 투자자들을 벼랑 끝으로 내모는 주먹으로 변했습니다. 장 마감종이 울렸을 때 이미 손실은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시장은 무너졌습니다. 상처 입은 사람들은 금융 전쟁터에 쓰러졌고 그들의 얼굴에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 역력했습니다. 연기금, 퇴직연금 계좌, 그리고 일반 미국 시민들의 자산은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불안감은 palpably했고 모든 곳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이것이 끝의 시작일까요? 모두가 같은 의문을 품고 있었습니다. 역사상 가장 긴 강세장은 마침내 끝이 난 것일까요? 불안감은 헤아릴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월스트리트의 해가 질 무렵 확실한 것은 불확실성뿐이었습니다. 미래는 물음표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세상은 숨죽이며 여진에 대비했습니다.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알 수 없었습니다. 이 금융시장의 대지진을 일으킨 장본인은 누구일까요? 바로 전 대통령 도널드 J. 트럼프입니다. 그의 정책은 항상 논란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4년 만에 대통령 집무실로 돌아온 그는 마치 잃어버린 시간을 되찾으려는 듯 새로운 에너지와 확고한 의지로 자신의 정책을 밀어붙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가 선택한 무기는 관세였습니다. 그는 마치 칼잡이처럼 정확하고 공격적으로 관세를 사용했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수입 관세가 아니었습니다. 미국의 무역 상대국을 굴복시키기 위한 타협의 여지가 없는 충격과 공포 전략의 일환이었습니다. 트럼프의 무역 분쟁에서 항상 도마 위에 오르는 중국은 이번에도 표적이 되었고, 전자제품에서 섬유 제품까지 다양한 상품에 34%의 관세가 부과되었습니다. 오랫동안 트럼프의 분노의 대상이었던 EU 또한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주요 수출품의 20%의 관세가 부과되었습니다. 중국 제품의 대체 생산지로 주목받는 베트남과 대만조차 트럼프의 관세 폭탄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신흥 산업에 큰 혼란이 초래되었습니다. 메시지는 분명했습니다. 미국 우선주의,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말입니다. 그의 지지층에게는 먹히는 슬로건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늘 똑같은 레퍼토리입니다. 미국의 일자리를 지키고 불공정 무역 관행을 처벌하고 미국 제조업을 과거의 영광으로 되돌리겠다는 점점 실현 불가능해지고 있는 약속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훨씬 복잡했습니다. 트럼프의 관세는 마치 건물을 부수는 철거공처럼 글로벌 공급망을 파괴하고 시장을 교란시켰으며 전 세계의 불확실성을 야기하고 기업들을 궁지에 몰아넣었습니다. 즉각적인 영향은 명백했습니다. 뉴욕에서 홍콩까지 그리고 전 세계에 충격파를 보내는 금융 패닉은 투자자들의 신뢰를 뒤흔들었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인 영향은 어떨까요? 예측하기 훨씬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세계 질서를 예측 불가능한 방식으로 재편할 수 있는 경제적, 지정학적 위험의 위험한 칵테일과 같았습니다. 트럼프 관세라는 지진의 여파는 월스트리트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전 세계로 퍼져나가며 국제무역의 근간을 흔들었습니다. 전염병처럼 불안감은 세계 각지로 퍼져나가 도쿄에서 런던까지 모든 시장을 잠식하며 투자자들 사이에 광범위한 공황 상태를 야기했습니다. 유럽에서는 유럽 기업들의 전반적인 지표인 STOXX 600 지수가 급락하며 대륙 전체를 덮친 불확실성과 공포를 반영했습니다. 독일의 닥스 지수와 프랑스의 CAC 40 지수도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아시아 시장 역시 일본의 니케이 지수와 홍콩의 항생 지수가 급락하며 글로벌 시장의 혼란에 가세했습니다. 그러나 여파는 주식시장을 훨씬 넘어 다양한 경제 분야에 걸쳐 나타났습니다. 투자자들이 폭풍 전에 안전한 피난처를 찾아 몰려들면서 환율은 급격히 변동하며 전례 없는 변동성을 야기했습니다. 보통 불안정한 시기에 안전자산으로 여겨지는 미국 달러조차 타격을 받아 6개월 만에 최저치로 떨어지며 세계 금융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흔들었습니다.
투자자들이 혼란 속에서 피난처를 찾아 몰려들면서 전통적인 안전자산인 금 가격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원유 가격은 세계적인 경기 침체와 수요 감소에 대한 우려를 반영하며 급락했습니다. 한때 강점으로 여겨졌던 세계 경제의 상호 연결성은 이제 약점으로 드러나 경제 시스템의 취약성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시스템의 한 부분이 재채기를 하면 세계 다른 지역은 감기에 걸리는 것처럼 세계 금융의 도미노 효과가 확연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 미국은 전 세계가 들을 수 있는 재채기를 하며 그 파장을 전 세계로 퍼뜨렸습니다. 기업들은 투자 계획을 보류하고 소비자들은 지갑을 닫았으며 각국 정부는 최악의 시나리오에 대비해 경제적 충격에 대비하는 등 그 영향은 즉각적이고 광범위했습니다. 이미 코로나19 팬데믹의 여파로 신음하고 있던 세계 경제는 수십 년간의 세계화를 뒤엎고 전 세계 국가들의 회복력을 시험할 새로운 위협에 직면했습니다. 보호무역주의와 불확실성의 새로운 시대가 도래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시장이 요동치는 가운데 불길에 기름을 부어야 할지 아니면 꺼야 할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투자자들은 진퇴양난에 빠졌습니다. 투자자들은 갈팡질팡했습니다. 공황에 빠져 재산을 팔아치우며 손실을 최소화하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반면 저렴해진 주식을 사들일 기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투자 전략은 시장의 불안정성을 더욱 가중시켰습니다. 말 그대로 순식간에 벼락부자가 되거나 길거리에 나앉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정말 한순간에 큰 돈을 벌거나 잃을 수 있었습니다. 기술주 섹터도 무사하지 못했습니다. 애플, 엔비디아와 같은 거대 기업들조차 주가가 폭락했습니다. 오랫동안 월가의 총아였던 이 기업들은 이제 집중 포화를 맞고 있었습니다. 분석가들은 이것이 일시적인 하락일지 아니면 기술 산업의 더 심각한 문제의 전조일지를 논의했습니다. 한때 굳건했던 기술주에 대한 믿음은 이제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이번 폭락은 투자자들을 떨게 했을 뿐만 아니라 정계에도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정치인들은 곧바로 책임 공방을 시작하며 감독기관의 감시 소홀과 기업의 탐욕을 비난했습니다. 규제 당국의 실패와 기업의 탐욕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무역전쟁의 그림자가 드리워지면서 각국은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관세와 무역장벽은 고위험 경제 체스게임의 도구가 되어 세계 금융 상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주식시장 폭락에 대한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금융 시스템의 취약성과 경제적 혼란의 광범위한 영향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 사건에서 얻은 교훈은 향후 수년간의 정책과 전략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시장 역사상 가장 격동적인 시대를 함께 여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날 때까지 시장 상황을 잘 파악하고 현명하게 투자하시기 바랍니다.